컴퓨터가 완전히 종료가 안 된 상태에서 갑자기 전기를 내리면서 그 다음부터는 이렇다 그러니까 좀 잘못된 종료로 인한 이제 프로그램 손상, 이렇게 보여집니다. 한번 켜서 같이 한번 정상을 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지금 시작 중에 블루스크린 뜨면서 지금 꺼지거든요. 또 이렇게 다시 반복이 됩니다. 네, 이거는 일단 프로그램을 재설치를 하면은 될 것 같긴 한데, 이게 이제 그 전원을 강제로 끈 거라서 또 컴퓨터도 오래되고 했기 때문에 이게 하드디스크 쪽에 이제 문제가 있을 확률이 있기 때문에 한번 하드디스크 체크를 한번 해보고요. 하드디스크 체크해서 문제가 없으면은 윈도우를 한번 재설치 해 보겠습니다. 일단 하드튠에서는 문제가 없는 걸로 나오고요. 크리스탈 인포에서도 한번 보겠습니다. 네, 디스크는 지금 이제 문제는 없는 걸로 나오네요.
이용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프로그램 재설치를 해서 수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안녕히 가십시오.
지금 이제 윈도우 설치는 끝났고요. 이제 뭐 인터넷 체크만 해보면 될 것 같습니다. 나머지 큰 문제는 없고 프로그램 손상으로 보여집니다. 네, 인터넷도 잘 되시고요. 수리는 잘 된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수리는 마무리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